집안에서만 생활했었다는데
그 나중에야 이제 그 병명이 나와서 수술까지 해가지고 눈을 낫게 되었는데 보이고 나니까 그야말로 내 세상 아니에요.
너무 감사한 거죠.
특히 저 밑에 내재되어 있던 그 끼를 한껏 발휘해서 내가 그 보여줄 수 있는 거 다 보여주고
시력을 되찾은 이후 억눌렸던 끼가 한꺼번에 분출되기라도 한 것인지 스님들 사이에서도 늘 주목을 받았단다.
딱 튀어요, 딱 튀어.
노래면 노래, 춤이면 춤, 그림이면 그림, 못하는 게 없다는 팔방미인 스님. 스님이면 어떠랴, 개그맨 뺨치는 실력으로 스님은 지금도 그 끼를 무한 발산 중. 다음날 스님이 찾은 곳은 인근의 경로당. 아, 여긴 무슨 일이시대요?
아, 진짜 좋은 일 많이 하시네요.
우리 어르신들하고 한바탕 또 놀아보려고 봉사도 하고 함께 놀고 그 효도하는 거죠, 효도. 예. 많은 사람들이 그 즐거움과 그 기쁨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자리라면 얼마든지 몸을 사리지 않고 아끼지 않고 가서 한바탕 어, 신명나게 놀고 싶습니다.
네, 오늘 주인공으로 나오신 스님이 아마 전 세계에서 가장 웃긴 스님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.
아, 정말 춤의 그림에 재치 있는 말솜씨까지 그 재주나 흥이 부러울 정도인데요. 더 인상적인 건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스스로의 권위를 다 내려놨다는 겁니다.
처음에는 흥겨운 스님인 줄만 알았는데 또 자세히 듣고 보니까 가슴 아픈 사연도 있었는데요. 이십 세 중반까지는 눈이 잘 보이지 않았고 그래서 한때 어, 극단적인 선택을 한 적도 있었답니다.
네.